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버라의 셋째 날. Good morning.
Hi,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I'm good.
Yeah. Good luck. Have a nice day.
God bless you.
Yeah. 오늘 아침 이 조식은 <clears throat> 25달러짜리.
철저히 이번에 안 아파 보기로.
오늘 하루도 화이팅! School of Music. 날씨 좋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가 공연할 공연장입니다. 공연장이 깔끔하다. 오, 감각적이야. 아, 여기 국립대예요?
네, 여기 호주 국립대 Australia National University.
아, 오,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laughs> 호주 국립대 <laughs> 음악당에 왔습니다. 엄청 잘 어울려. 아, 오늘 할맛 나겠는데요? 대학교 투어네. 도서관이 <laughs> 신기하다. 이렇게 모여서 스터디 하나 보다. 뭔가 이 대학교는 그 대학교만의 그런 느낌이 딱 있어요. 뭔가 차분하면서 굉장히 또 북적북적 거리는. 와, 여기 무슨 그림이야. 날씨 너무 좋아. 저는 중앙대학교 국악대학교를 나왔는데 그 중앙대학교 예술 캠퍼스들은 다 안성에 있거든요. 저희 학교도 이렇게 <laughs> 좀 뭐랄까 자연과 함께 있는 그런 학교여서 정이 갑니다. 이 학교도. 자, 이게 이름이 뭐라고? 미트? 미트파이. 미트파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50억이면 어디든 세울 수 있는데 아니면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아니, 또 유튜버니까 또 이렇게 안에를.
그리고 역이랑 굉장히 떨어져 있는데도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오! 아, 우리나라 그 호빵, 고기 호빵, 호빵과 호떡 사이.
관악이나 이쪽도 금천이나 관악, 강서 이런 데도 역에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이런 데는 그냥 근데 이제 역이 여기 있는데 자꾸 이쪽으로 올라 그러고 마트가 여기 있는데 대형마트 있는 쪽으로 갈라 그러고 자꾸 술집 있는 쪽으로 갈라 그러고 이러면 이제
호떡과 호빵과 사이 느낌인데 맛은 마파두부 같기도 하면서
20억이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80억 돼 있고 막 60억 돼 있고.
20억이 20년 뒤에 있을 예정인데 20년 뒤면은 그 20억짜리 건물이 100억이 되어 있겠죠.
맛있네요. 한 끼로도 손색이 없어요.
이번에
공연 시작 1시간 전. Feel the Beat of Korea, 타고 Korean drum. 호주에서 두 번째 공연, 캔버라에서 본 공연 이제 무대에 들어가려고 분장까지 다 마쳤습니다. 저는 항상 처음을 이 밥그릇 정주와 함께 시작합니다.
I must say, I always really enjoy the sound of the jing, the final part with the hats, and it's something you never see anywhere else.
Oh, it was wonderful. It brings back so many memorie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캔버라 공연 대박. 지금 어디 가는 길입니까?
밥 먹으러 가요.
무슨 밥?
공연을 열심히 끝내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데?
오늘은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고 이제 다 같이 치맥, 치킨에 맥주.
네. 치맥.
치킨을 튀기고 계시대요.
자연스러운데?
무슨 컨셉이야 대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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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 맥주 이거 다 마시면
오, 저희 캔버라 여기 관저의 저희 셰프님이십니다. 잘생기셨어. <laughs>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너무 잘 봤을 것 같아요.
<laughs> 강남이 강남. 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버라에서 멜버른으로 가는 날인데 체크아웃하고 한 2시간 정도 시간 남아서 앞에 거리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피티가 아주 건물을 꽉 채우고 있어.
제가 작년에 말에 그 아프리카 카메룬 갔다가 이번에 남미 투어로 과테말라, 에콰도르, 파라과이를 다녀왔잖아요. 그때랑 지금 다른 점은 뭐냐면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 그때는 조금 치안이 안 좋아서 좀 답답함도 있었고 여기가 지금 내가 외국을 왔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하고 왔었는데, 오랜만에 호주는 일단 거리가 너무 깨끗하고 치안이 좋으니까 이렇게 맘 놓고 영상도 찍고 돌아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동상이 메인이다. 캔버라 시내에서 아주 정겨운 간판을 찾았습니다. 김치 Korean 레스토랑. 여기 캔버라는 한국 사람들이 한 4,000명 정도 사는데 실제로 느꼈을 때는 한 2,000명 정도만 사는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점심을 먹을 그릴드 코코아.
펩시. 예, 코카콜라가 없어요.
그래, 펩시 먹자.
네, traditional 오케이. 아, 뭐 chips나 이런 거 필요해요.
얼마야?
예, that's all. 오케이.
Almighty 버거. 니건 뭐지?
제 거는 예, simple.
Simple? 오, 확실히 내게 두껍군.
음. <laughs>
맛있어. 와, 패티가 아주 살아있다.
음.
또 계란, 베이컨, 야채. 와, 이 국물 뚝 떨어져. 이거 호주에서 먹어본 버거 중 제일 맛있다. 처음 먹거든요. <clears throat> 가격은 이거 15달러였나?
네, 그 정도 있어요.
잘 먹고 이제 <clears throat> 멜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버라 공항에 왔습니다. 예, 캔버라 공항에 왔습니다. 뭐 하러 왔습니까?
아, 예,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예, 어디 가려고요?
저희 멜번이라는 도시로 이동.
네, 그러면
멜번이 어딘지 아세요?
네 번째 멜번 갑니다.
네네네.
멜번으로 갑니다.
Go go 휘. <laughs> 편집점. 편집점 휘. Hello. 날씨가 너무 좋은데 비행기가 오지 않았어요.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와, 그림이다, 그림. 캔버라에서 멜버른 가는 비행기 탔습니다. 버스로 가면 한 8시간 걸리는데 비행기 타고 가면 1시간 10분?